편의점에서 화참기 챌린지!
화참기 챌린지!
신났습니다, 지은이. 들어가시지요. 아니, 무슨 바구니를 들고 와.
또 화내는 거야?
하는 거야?
먹고 싶은 거 다 먹. 어이구. 어, 얼씨구. 지은아.
하는 거야?
아, 안 됐어. 이야, 한번 해봤다고 솜씨가 남다른데. 이야, 김, 삼각김밥까지.
삼십팔.
이야. 이야, 두 개 담아? 아이고, 잘하네.
아니, 지 담고 싶은 거 진짜 다 담고 있어.
지은아, 이건 아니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지은아, 여기 있는 걸 다 터는 건 좀 아니지 않니?
하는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
또!
됐어? 아, 또 신났다. 이야, 이야, 이거 맞나? 삼각김밥 보니까 아까 이거 막 고추장 불고기 이런 거 먹을 수 있어?
그건 줄 몰라.
어, 그건 줄 몰랐어.
편의점에서 화참기 챌린지를 해봤는데 저 화 안 났습니다.
더 사도 된다는 소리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제 하지 말자, 이거.
하는 거야?